네, 포지션.
안녕하세요. 저는 후평중학교 1학년 39번 김대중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강릉중학교에 소속되어 있는 29번 오하열입니다.
아, 분위기 올리자, 분위기.
와,
선수들 직접 만나니까 어때요?
설레요.
어떻게 설레요?
실제로 가까이서 보니까 잘생겼어요.
일단은 실제로 보니까 키도 진짜 크시고 몸도 진짜 좋으신 것 같아요.
강원FC 선수들 중에서 어떤 선수하고 제일 친하셔요?
응. 형은 여기 이범수 선수랑도 친하고, 왜냐면 고등학교 이제 같이 나왔거든.
네.
그리고 윤석영 선수랑도 어렸을 때부터 친해가지고.
네.
근데 다들 사이좋게 잘 지내고 있어. 맨날 운동하고 얼굴 보니까 안 친해질 수가 없고.
네.
너네 둘도 친하지? 자주 보지?
네? 오늘 처음 보죠.
같은 중학교 아니잖아.
아, 오늘 처음 봐서. <laughs>
골키퍼 할 때 가장 힘들 때는 언제예요?
응. 나밖에 없잖아.
네.
뒤에 골문은 이제 내가 지켜야 되는 거니까. 네, 그런 부담감 같은 게 힘든데 그런 책임감 뒤에 또 자신감이 더 생겨가지고 더 잘할 수 있는 거니까 생각하지 않고 하려고 노력하는 편이야.
응.
그리고 저번에 다쳤을 때.
기절했을 때?
네.
어.
네.
<laughs> 그때는 이제 기억이 안 나, 그 상황이. 그거 부딪힌 것 때문에 이제 최근까지도 너무 힘들었어, 형이. 이제는 조금씩 이제 좋아지고 있는 것 같아서 다행이야. 너네들도 이제 헤딩하고 그럴 때는 조심해야 돼, 항상. 알았지?
네.
저처럼 지금 중학교 때 골키퍼 할 때 힘든 점이나 그런 게 있었어요.
어. 처음에 배우는 입장인데 실수를 많이 하다 보니까 실수해서 골 먹었을 때 그때 약간 좌절감이나 이런 멘탈이 많이 흔들리고 그런 부분이 있는데 골 먹는 거에서 너무 두려워하지 않고 좀 더 자신감 있게 골 먹어도 좀 더 뻔뻔하게 막 수비한테 막 더 뭐라 그러고 그렇게 좀 했으면 좋겠어.
네.
그래서 요즘 많이 뭐라 하는구나.
저분한테서 여친 있어요.
응. 아, 여자친구? 여자친구는 없고 와이프는 있어.
어?
둘 다 이제 결혼을 했거든.
아, 애도 있다, 형.
필드 플레이 할 때 어떤 게 가장 힘들었어요?
음. 이제 막 운동을 많이 하고 그런 거는 적응이 돼가지고 많이 힘든 건 없는데, 프로 선수들은 팬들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경기에 나가면 이겨야 되잖아.
네.
근데 이기지 못할 때가 가장 힘든 것 같아.
저희 동명중학교 애들한테 편지를 쓰겠습니다.
그래? 갑자기?
네.
<laughs> 그래, 잠깐만 있어.
얘들아, 이제 경기 열심히 해서 성적 잘 오르고 특히 두용이는 너 키도 좀 많이 크고 경기 열심히 해야 돼. 좀 재밌는 훈련 좀 해주세요.
처음 왔을 때는 좀 형들이 무섭고 부담도 많이 됐었는데 점점 시간이 흐르다 보니까 좋은 형들이었고 이 상태로 가면 좋은 추억도 남길 수 있고 축구도 잘 배울 수 있다는 걸 알게 됐고 현우 코치님 그 축구 알려주셔서 감사하고 감독님 그저 골키퍼 하고 싶습니다.
골키퍼.
그러니까 중고등학교 때 내 생각에는 참 성장할 수 있는 제일 좋은 시기니까 너네들도 운동하면서 스스로 부족한 점을 찾아가지고 하고 또 축구하는 게 항상 즐겁고 행복했으면 좋겠어. 스트레스 받지 말고.
50m 7초 10.
엄청 빠른 거네? 이제 선수들이 훈련 여기 앞에서 하잖아. 체육관 운동장에서. 그 전에 몸을 미리 워밍업 하고 그리고 훈련이 끝나거나 그랬을 때 여기서 이제 선수들이 개인적으로. 형네 때는 이제 웨이트 트레이닝 이런 거를 키 안 큰다고 막 안 시키고 그런 적이 있었거든. 뭐 유럽이나 뭐 다른 데 보면은 이제 어린 나이에서부터도 웨이트 트레이닝을 하더라고. 웨이트 트레이닝을 한다고 성장을 안 하거나 키가 안 크거나 그런 건 아니니까 자기에 맞는 운동을 하는 거는 좀 추천을 하는 편이니까. 일단 어떤 식으로 하냐면은 처음에 자전거를 좀 타면서 이제 몸에 땀을 조금 내. 형은 무릎을 수술도 하고 그랬어가지고 다치면 안 되잖아. 부상을 당하지 않기 위해서 예방을 할 수 있는 훈련들이 있어. 예를 저런 기구 같은 것들도 있고. 이런 식으로 딱 올려가지고 개수나 아니면 속도나 이런 걸 다 정한 상태에서. 어때? 여기 힘이 들어가?
와.
좀 무거워?
무거워?
그러면 잠깐만 기다려봐. 내리고 돌리고
그리고 내려올 때 천천히. 뒤쪽으로.
어때? 힘이 들어가? 어때?
너무 또 가벼운데?
무거워?
오, 힘 그렇게 좋아?
오케이. 그럼 이 정도. 석권이 이렇게 이 상태 이렇게 올라오는 거 있잖아. 이렇게.
네.
올라가.
오, 오, 예, 잘한다.
잡아줄게. 그렇지. 가슴을 내밀고 하나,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와.
오케이. 들어올려.
우와. 오, 하나. 세 개, 세 개 했어, 세 개 해야지, 세 개는.
등 힘으로 올라가야 돼.
둘.
등 힘으로.
네, 진짜 많이
인사 차고 이렇게 던져주면은 내려와서 다시 올라가서 던지고.
마지막으로. 어이, 잘한다.
너보다 낫어.
넘어지면 안 되지. 중심 잘 잡고. 하이. 다리도. 그렇지. 다시 주고. 아니, 한 번 더 해야지. 끝까지 중심, 끝까지 중심, 끝까지 중심. 자, 패스.
와.
맞죠? 너 엄살이 좀 심한 것 같다.
아니, 엄살 아니에요.
뭐 할 수 있는데? 둘, 셋. 맞아. <laughs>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앞에 보고.
안 돼요.
포기가 빠르구나. 그러니까 공 차고 이런 거 되게 중요해.
네.
하지만 그 바깥 외적으로 하는 운동들 있잖아. 축구를 잘하기 위해서 이런 운동을 하는 거야. 그리고 다치지 않기 위해서 이런 운동을 하는 거야.
네.
뭔 말인지 알지?
네.
이거 뭔지 알아?
아니요, 몰라요.
뭔지 알아? 훈련을 하고 나서 영양을 조금 공급해주고 그리고 회복을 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그런 선수들, 프로 선수들이 굉장히 많이 먹는 거거든. 그래서 이제 훈련이 끝나고 나서 이제 물, 이런 물 있잖아.
네.
이런 물에다가 한 이 정도, 이 정도 있다고 생각하면은 이걸 이제 한 포를 꺼내서 탁 타가지고 이거 한 번에 다 먹으면 안 돼, 맛있다고. <laughs> 알았지? 딱 한 포만 먹어야 돼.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버리면 안 돼.
열심히 해야 돼.
<laughs>
하나, 둘, 셋.
화이팅! 씩씩하게 하지. 한 번 더 크게.
더 크게.
예, 하나, 둘, 셋.
파이팅! 일단 오늘 너무 설렜고 진짜 꿀잼이었습니다.
어떤 부분이 제일 도움됐다고?
그냥 선수들 보는 거예요. 그냥 하체 훈련 같은 거, 뭐 아프면은 헬스장 가서 이런 운동을 하면 되겠다 그런 거예요.
해준 얘기 중에.
그냥 오늘 배웠던 거 전부 다 합니다.
축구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런 바깥 외에서도 하는 유산소 운동이나 근력 운동들도 축구를 할 때 도움이 된다는 것이 인상 깊었습니다. 제가 좋아하던 선수들을 만나니까 제 꿈에 더 한 발자국 앞설 수 있어서 좋았고, 이제 앞으로도 많은 걸 배웠으니까 그거를 활용하면서 이제 좋은 선수가 되기를 노력하겠습니다.
제가 처음 축구했을 때 느낌을 받는 것 같아서 너무 좋았고, 이제 푸르푸릇하고 이게 피덩이 같은 애들이 이제 축구를 한다고 하니까 좀 마음이 또 좀 아프기도 하고 좀 이렇게 고생할 생각하니까 힘든데 하고 싶어 하는 거니까 열렬히 응원해주고 저희가 더 잘해야 저희 선수들 보고 따라할 수 있는 거니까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옛날 저 어렸을 때 생각도 나고, 그리고 이제 어떻게 보면 저 나이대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이제 많은 거를 습득해야 할 나이고 많은 걸 배워야 할 나이고, 그렇기 때문에 되게 중요한 순간들인 것 같고, 저 역시도 거기에 조금이나마 만약에 도움이 됐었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 선수들이 앞으로 무럭무럭 건강하게 한국 축구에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선수들로 성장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